스쿠발은 삼십 일 미국 미시간주 디트로이트의 코메리카 파크에서 열린 이천이십오 엠엘비 정규시즌 미네소타 트윈스와의 경기에 선발 등판해 칠 이닝 일 피안타 일 볼넷 십삼 탈삼진 무실점이라는 압도적인 투구를 선보였다. 경기 초반부터 스쿠발은 미네소타 타자들을 그야말로 완벽하게 묶었다. 삼 회까지 타순이 한 바퀴 도는 동안 단 한 번도 일 루를 허용하지 않았다. 이번 타자 라이언 제퍼스를 제외하면 여덟 명의 타자를 전부 삼진 처리하는 기염을 토했다. 사 회부터 미네소타 타자들이 조금씩 배트에 공을 맞히기 시작했으나 여전히 출루는 없었다. 다시 만난 제퍼스를 삼진 처리해 이미 선발 전원 탈삼진을 완성했다. 오 회 타이 프랭스에게 경기 첫 안타를 맞았으나 다른 타자들을 삼진으로 깔끔히 정리했다. 스쿠발은 육 회에도 볼넷 하나만 주고 세 타자를 범타로 돌려세웠다. 칠 회는 삼진 두 개를 묶어 삼자 범퇴로 삭제하고 등판을 마쳤다. 디트로이트는 스쿠발의 호투를 앞세워 삼 대 영으로 이기며 시즌 오십삼 승째를 올렸다. 총 구십삼 개의 공을 포심 패스트볼, 체인지업, 싱커, 슬라이더, 너클커브 등 다섯 개 구종으로 나누어 타자를 요리했다. 패스트볼 최고 구속은 시속 구십구 점 칠 마일이 나왔다. 올 시즌 성적은 십칠 경기 백구 이닝 십 승 이 패, 평균 자책점 이 점 일오, 백삼십팔 탈삼진 십사 볼넷이 됐다. 탈삼진은 에이엘 단독 선두, 다승은 맥스 프리드와 함께 공동 선두에 올랐다. 평균 자책점은 오 위이다. 스쿠발은 지난해 삼십일 경기 백구십이 이닝 십팔 승 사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삼구, 이백이십팔 탈삼진으로 에이엘 트리플 크라운을 달성하며 리그를 대표하는 에이스로 발돋움했다. 스쿠발이 올해도 트리플 크라운을 달성하면 무려 구십사 년 만에 새 역사를 추가하는 것이다.